폭등한 금값, 금 투자 지금이 기회입니다. 금 투자 4가지 방법 지금부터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. 직접 금 구매. 금반지, 골드바, 금화 같은 실물 금을 금거래소 금은방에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팁. 실물 투자의 경우 부가가치세 10%가 포함되어 더 비쌉니다. 2. 금 ETF, 금 통장. 금 ETF는 주식처럼 증권계좌로 거래하는 상품이며 금 통장은 은행에서 개설할 수 있고 실물 금을 보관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팁. 실물이 아닌 그램 단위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. 3. 금광 회사에 투자. 금 자체를 사는 것이 아니라 금을 캐거나 금을 다루는 회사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팁. 금 가격이 오를 때 주식도 오르는 경우가 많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4. 금 선물 투자. 실제 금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금 가격을 예상하여 거래합니다. 팁. 이 방법은 예측이 틀리면 손해가 클 수 있어 초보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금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